아, 존나 멋있다. 좀 태워야지. 하이야. 개간지다. 궁 예야. 오, 존나 멋있어. 하이야. <laughs> 하이야. 아야. <laughs> 아야. 아파 이 새끼야. 아. 하이야. 아야. 어, 뭐야? 왜 먹어? 아. 아, 이거 술 취한 것도 할 줄 모르는데. 아. 헛헛. 아. 띠용. 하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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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궁 예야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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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아, 졸라 짧아. 궁 예야. 아, 왜 자꾸 질러요? 너의 마음속을 다 읽어주겠어. 호호호호! 마구니가 가득하구나. 야, 이 새끼야! 너의 마음속에 있는 마구니를 다 없애주겠어. 아우, 쉣! 따닥 눌렀어. 박사 깨지나? 어, 퍼킹! 띠딱이네. 어. 낙구했어. 관심법, 맞다! 관심법을! 하! <laughs> 너무 재밌잖아.
야! <laughs> 이 자식이 마구니가 가득하구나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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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하야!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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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야! 아! 아씨. 존나 재밌어. 어! 하이야! 아! 아! 너무 누워있었나? <laughs> 하이야! <laughs> 너무 재밌다. 하! 하이야! 무한도전! 어? 아! <coughs> 아, 목 아파. 무한도전! 아. 하이야! 아, 목이 너무 건조했어. 토야! 아이야! <laughs> 마구니가 가득하고, 아이씨! 아, 치사한 자식. 호이! 아. 아. 놀아줘! 아. 관심법으로 레아를 맞추겠어. 달려가서 멈춰있다가 하이야! 어! 레아 썼어! 아, 관심법을 레아 썼는데. 하, 이상한 소리 낼 거예요. 아! 수학 선생님. 그럼 신음소리라도 내야 되나? 오빠! <laughs> 하이야! 아야! 친척들한테 빨리 유튜브 구독하라고 그래. 하이야! 니용, 우이, 오이, 하이야! 관심법으로! 아.
하이야! 웃또! 아, 잠깐만. 자세 잡고 있는데 때리는 게 어딨어? 관심법으로 레아 맞추기. 관심법으로! 아우, 쉣! 앉았어. 하이! 관심법에 관심이 없으면 안 되는 건가? 아, 졸잼? 아, 잠깐만. 하이야! 어우, 쉣! 아, 비용신? 아! 아니, 확정인가? 아, 잠깐만. 아, 비용신. 어, 뭐야, 띠용띠용. 하이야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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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. 나 옛날에 이거 어떻게 했지? 나 옛날에 레이 어떻게 했어요? 하이야! 어, 뭐야, 너 쓰러지네? 하이야! 어, 존나 빨리 쓰네. 아씨, 망했다. 아, 어떡해요? 아, 내가 뒤로 TT 했나? TTT! 아! 아! 톳! 톳! 하이야! 안 되겠어. 이제 진지하게 이겨야 되겠어. 장난은 이제 그만 치겠습니다. 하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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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칠 수 없다.
하야! <laughs> 하야! 멈출 수 없다. 하야! 오다 맞아라. 호독! 어! Nice! 하야! 하야! <laughs> 너무 재밌다. 나 이기고 있잖아. 잠깐만. T, T, T! 어, shit! 어, fucking! 어, shit! 다운 판도 있어. 하이! 관심법으로 읽혔네.
Round 4. Fight.
아, 개사기. 안 돼! 관심법으로 다 읽히고 있어. 하야! 마지막 기회다. 마지막! 자, 이제 시작이야. <laughs> 이 반격자니! 아유, 참! 요또! 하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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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목 너무 아파. <laughs> 너무, 너무 흥분했나봐. <coughs> 아, 그만하고 싶어요. <laughs> 너무 힘들어. <laughs> 너무 힘들어. 죽여줘. 아, 죽여줘. 목이 너무 아파. <laughs> 목이 너무 아파. 이 텐션 너무 높아지네. 아, 근데 이건.